기본 실험 일. 멀티플렉서 칠사일오삼을 결선하시오. 원래대로라면 일 번 핀 enable과 입력값, 스위치값 모두 이 스위치를 연결하여서 실험을 진행해야 되지만 그렇게 스위치 개수도 너무 많이 필요하고 실험할 때도 불편할 것 같아 에스 제로, S, 에스 제로, 에스 원 이 두 값만 스위치로 연결하고 나머지는 이렇게 직접 결선하도록 하겠습니다. Enable 핀 첫 번째 줄 enable 핀이 일 번일 때는 이 핀이 일 번이고 에스 제로가 일, 에스 원이 일일 때는 enable 핀이 일이기 때문에 정상 작동하지 않아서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기본 실험 일 두 번째 줄 enable 핀이 일이고 에스 원이 일, 에스 제로가 영일 때도 마찬가지로 enable 핀이 일이므로 정상 작동하지 않습니다. 기본 실험 일 세 번째 줄 enable, enable 핀이 영이고 에스 제로가 일, 에스 원이 영이면 이것은 이진수로 일을 의미하기 때문에 디 원에 입력되는 일이 그대로 입력, 그대로 출력되어서 불이 켜지게 됩니다. 기본 실험 일 네 번째 줄 enable 핀 영이고 에스 제로가 일, 에스 원이 영일 때도 이진수로, 아, 이진수로 일을 의미하므로 지금 디 원에 영이 입력되고 있으니 출력도 영이 되어서 불이 켜지지 않습니다. 기본 실험 일 다섯 번째 줄 에스 제로가 영, 에스 원이 일 일 때는 이진수로 이의 의미로 지금 디 투에는 일이 입력되고 있으니 불이 켜집니다. 기본 실험 일 마지막 줄 에스 제로가 일, 에스 원이 일일 땐 이진수로 삼을 의미하는데 지금 디 삼에는 일이 입력되고 있으니 불이 켜집니다. 기본 실험 이 디코더 칠사일삼구를 이용하여 active low demultiplexer를 구현하고 아래 진리표를 작성하시오. 이 칠사일삼구 칩에는 이엠 핀이 있는데 이 이엠 핀이 active low입니다. 그래서 이 이엠 핀을 demultiplexer의 인풋 값으로 사용하면, 사용할 때 그러면 영을 넣어야 회로가 정상으로 작동을 하겠죠? Active low이니까. 왜 엑스 제로, 에스 원, 여기서부터는 와이 제로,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라고 했을 때 기본 실험 이의 첫 번째 줄 어, 에스 제로, 에스 원이 영영일 땐 이진수로 영을 의미하니 와이 제로가 불이 켜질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 제로, 에스 원이 일일일 때는 이진수로 삼을 의미하니 와이 쓰리에 불이 켜지지 않을 것입니다. Active low이기 때문에 불이 켜지지 않는 것이 출력값을 받는 것입니다.
기본 실험이 세 번째 줄부터 마지막 줄, 세 번째 줄부터 마지막 줄은 인풋 값이 일, 즉 enable에 일이 들어가는데 enable 핀 자체가 active low이므로 일이 들어가면은 정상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웃풋도 이 아웃, 연결된 이 엘이디 아웃풋도 active low이기 때문에 지금 불을 비친다는 것은 정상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줄에 둘 다 영, 엑스 제로, 에스 원이 둘 다 영영일 때도 일일일일을 내보낼 것이고 에스 제로가 일일 때도 일일일일, 에스 원만 일일 때도 일일일일, 둘 다 일일 때도 일일일일, 일일일일을 출력합니다. <clears throat> 응용실험 일. 그림 삼과 같이 사 to 일 멀티플렉서 칠사일오삼과 이 to 일 멀티플렉서 칠사일오칠을 이용하여 팔 to 일 멀티플렉서를 결선하시오. 실험을 통해 팔 to 일 멀티플렉서가 잘 동작하는지 확인해 보시오. 팔 to 일 멀티플렉서를 사 to 일 멀티플렉서, 여기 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칠사일오삼 칩에는 두 개가 들어있고 칠사일오 칩 이용해서 연결했습니다. 제가 첨부한 예비보고서에 제 임의로 표를 만들어 봤는데 이가 일일 때는 이것도 두 칩 모두 active low이므로 지금 이, 이 선에 일을 연결했고 이 선에도 일을 연결했고 이 enable 선 핀에도 일을 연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주었던 에이 제로 일, 에이 원 일, 에이 투 영, 에이 쓰리 일, 에이 포 영, 에이 파이브 영, 에이 식스 일, 에이 칠 일을 했을 때 그리고 에스 제로가 영, 에스 원, 에스 투가 영이었을 때는 정상 작동하지 않아서 불이 영이 나옵니다. 그리고 표의 세 번째 줄인 입력값은 똑같지만 enable만 다 일로 바꿨을 땐 바꿨을 때 지금 에스 제로, 에스 투, 에스 원 모두 영영영영을 해주면 이진수로 영의 의미입니다. 근데 에이 제로엔 지금 일이 입력되고 있으니 이 회로에선 불이 켜지게 됩니다. 응용실험 일 마지막 줄. 제가 첨부한 마지막 줄은 이가 모두 영이고 에이 제로가 일, 에이 원 일, 에이 투가 영, 에이 쓰리가 영, 에이 포가 일, 에이 파이브가 영, 에이 식스가 영, 에이 세븐이 일일 때, 일일 때 에스 제로가 일, 일, 에스 원이 영, 에스 투가 일.
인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이 에스 제로가 일, 에스원이 영, 에스투가 일은 이진수로 오를 의미하기 때문에 에이파이브에 입력된 영이 출력되어서 빛이, 다이오드에 빛이 들어오지 않게 됩니다. 응용실험 이. 그림 사와 같이 사 to 일 멀티플렉서를 AND OR NOT gate를 이용하여 구현하시오. 그 결과가 기본 실험 일과 일치하는지 확인해 보시오. 기본 실험 일에서 멀티플렉서는 이엔 핀을 가지고 있었다. 이 이엔 핀이 active low이기 때문에 일이면 작동, 어, 회로가 작동하지 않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다. 기본 실험 일의 첫 번째 줄의 진리표는 이엔 핀이 일이지만 이 멀티플렉서를 AND OR NOT gate로 결선한 것은 이엔 핀이 없기 때문에 에스 제로가 일, 에스원이 일, 그리고 디제로가 영, 디원이 영, 디투가 일, 디쓰리가 일일 때 이것은 에스 제로가 일, 에스원이 일이므로 이진수로 삼을 의미하므로 지금 디삼에 일이 넣어져 있으니 일을 출력한다. 그래서 기본 실험 일과 다르게 일을 출력한다. 기본 실험, 어, 응용 실험 이 두 번째 줄 에스 제로가 영, 에스일이 일, 디제로가 일, 디원이 영, 디투가 일, 디쓰리가 영일 때 이것은 이진수로 이를 의미합니다. 지금 디투에는 일이 입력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희미하게 보이지만 엘이디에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응용 실험 이 세 번째 줄 에스 제로가 일이고 에스원이 영일 때 이것은 이진수로 일을 의미합니다. 지금 디원에는 일이 입력되고 있으므로 그 엘이디에 불이 켜지게 됩니다. 응용 실험 이 네 번째 줄 에스 제로가 일이고 에스원이 영일 때 이때도 이진수로 일의 의미입니다. 근데 지금 디원에 영이 입력되고 있으므로 와이는 영으로 엘이디에 빛이 출력되지 않습니다. 응용실험 이 다섯 번째 줄 에스 제로가 에스 제로가 제로, 영이고 에스원이 일일 때 이때 이진수로 이를 의미하는데 지금 디투에 일이 입력되고 있으므로 와이는 일로 일이, 일이 출력되어서 엘이디에 불이 켜집니다. 응용실험 이 마지막 줄 에스 제로가 일이고 에스원이 일일 때 이때는 이진수로 삼을 의미합니다. 근데 지금 디쓰리에 일이 입력되고 있기 때문에 그 일이 출력되어서 엘이디에 불이 켜지게 됩니다.